자, 안녕하십니까. 이슈맨의 주식뉴스공장 팔월 십일 금요일 마감 브리핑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보면 그 시장의 변화는 우리들 가지고 있는 관점보다 항상 먼저 빨라요. 그래서 선택을 하게 되는데 고민을 많이 하게 합니다. 이게 진짜 파동일까? 아니면 잠깐 반짝이는 파동일까? 아, 지금도 늦지 않았을까? 아니면 지금은 이미 늦었을까? 항상 그 매 순간마다 어, 고민을 하게 되죠. 어, 기술적 분석도 이제 어, 어떻게 보면 이런 거와 비슷한 거예요. 처음에 이제 개인 투자자분들이 뭐 기술적 분석을 하지 마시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흐름 부분들 볼 때는 그게 어느 정도 거기에서 전체적인 흐름을 주는 분명한 어, 뭔가 메시지는 분명하게 있습니다. 근데 처음에 시작하시는 초보 투자자분들은 어, 아직도 보면 오일선, 이십일선 그 기술적 분석 아니면 보조지표를 가지고 설명하는 걸 보면 눈에 일단 확 들어오는 건 사실이에요. 왜? 어, 이 주, 회사의 변화가 주가에 반영이 되는데 이 변화가 눈에 잘 그려지지는 않아요. 어, 정말 자세하게 보면, 그리고 그 회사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분석 부분에서 분석 부분들이 계속 뭘까요? 업데이트가 되면 아, 그 회사의 방향, 그 다음에 주가가 현재 낮은 위치인지 높은 위치인지를 어떻게 보면 아날로그식으로 볼 수 있는데, 기술적 분석은 보조지표상으로만 본다 하면 명확하게 뭐 변곡점이 되느냐 안 되느냐, 어, 나온 결과, 뭐 지나온 과거 데이터를 가지고 보면 어, 눈에 쏙 들어오죠. 자, 여기서 크로스, 자, up의 크로스, 다운의 크로스가 되니까 여기서 매수 시점, 매도 시점, 어, 그리고 뭐 이동평균선을 가지고도 여기서는 보면 매수 시점, 매도 시점 명확하게 보이죠. 근데 막상 이걸 그렇게 배워가지고 실전에 적용하려도 보면 어, 그게 up이 될지 다운이 될지는 그 시점에 역시 똑같은 고민을 해야 됩니다. 어, 주가라는 부분이 올라가게 되면 up이 되고 다운이 되면 또 모든 보조지표가 다 바뀌어요. 그, 그 시점에 어떻게 판단을 하고 어떤 향후의 스케일 부분들이 나올지를 아무도 몰라요. 그래서 어느 정도 한 제 기억으로는 저도 기술적 분석에 한 오 년, 육 년 초창기에 정말 심취했었던 어떤 기억 부분이 있어요. 어, 어, 근데 이제 그 시점에 어차피 결론 부분들 내린데 일부 도움을 주기는 합니다만은 백 퍼센트 도움 부분들은 없어요. 시장도 마찬가지죠. 계절이 바뀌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입추가 되면서부터 이번 주에 어, 그래도 아직까지 낮 기온이 제법 짱짱하게 버티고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아침 저녁으로 공기는 조금씩 변화가 되고 있죠. 시장 주도주 변화를 얘기를 드리고 싶어서 이 얘기를 좀 장하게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삼성전자가 작년 삼, 사분기 최고점이 뭐 액분 전이죠. 액분한 걸 이제 다 통해서 보면 오만 칠천 원대고 지금 현재 사만 사천 원대죠. 에스케이하이닉스가 팔만 사천 원대였고 지금 칠만 오천 원대, 만 삼천 원, 그 다음에 만 원 정도, 십오 퍼센트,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전후의 하락 부분들이 진행이 좀 됐습니다. 어, 모건스탠리, 그 다음에 골드만삭스, 최, 그 전에는 골드만삭스가 매도 리포트를 냈고 오늘은 모건스탠리가 반도체 주의 투자 전망 주의를 하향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오늘 장중에 삼에서 사 퍼센트 좀 하락이 나왔고, 어제 미리 그 텔레그램하고 카카오톡에 올려드렸던 그 남북 경협 관련된 가능성 미리 얘기를 드렸죠. 주말에 어, 북한 어, 폼페이오와 그 다음에 다음 주 고위급, 그 다음에 그런 그 사전 협의를 통해서 논의가 팔월 늦어도 구월, 팔월, 구월 이 양 기간 동안 어느 쪽에서든 정상회담의 가능성 부분이 커지고 있다라는 얘기를 좀 드렸어요. 단순히 이벤트 상으로만 보는 것도 있습니다만은 그것보다는 여러분들한테 종종 얘기를 드렸던 것처럼 우리나라의, 우리 기업의, 우리 산업의 방향, 체질이 바뀔 수 있는 절호의 찬스라는 얘기를 드렸어요. 정말 저는 어, 개인적인 염원까지, 염원이 일이라면 어떻게든 멀티플을 해가지고 백까지라도 끌어올려서 좀 됐으면 좋겠다는 이념 부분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산업이 바뀔 수 있어요. 우리나라가 현재 샌드위치가 되고 있는 시점에서 어, 어, 다른 길이 있겠죠. 근데 다른 길은 잘 안 보이는데 저의 단순한 그 계산으로는 아, 이게 정말 절호의 찬스다. 이거 기회를 어떻게든 키우고 어, 그 이념적인 문제를 따지자는 게 아니에요. 이념적인 거 다 배제하고 경제적인, 산업적인, 산업 구조적인 측면에서만 우리가 접근을 조금 진척 드라이브 부분들을 강하게 해도 되지 않을까. 그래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마이너스 삼 퍼센트의 하락 부분이 나왔는데 반해서 현대엘리베이터 팔 퍼센트 급등이 나왔고요. 현대로템, 현대건설 삼에서 사 퍼센트, 그 외에 뭐 쌍용양이라든지 남북경협 관련 종목군들은 어, 고르게 어, 뭐 중형주 같은 경우는 십 퍼센트 이상의 급등 부분들이 나온 종목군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삼에서 십 퍼센트대까지 상승 추세 부분들을 일 차로 이 종목군들은 약간 어떤 성격 부분들을 가지고 있냐면 남북 경협의 프론티어 선구자 역할 부분들을 하는 게 있어요. 이 종목군들이 up and 등락 부분들이 진행됐을 때, up and 등락 됐을 때 다음에 에, 진행되는 파동은 산업재 사이클의 상승 추세 부분들을 변화시킬 수 있는 어, 이거죠. 에이비 파동의 파도가 먼저 잔파도가 오고 그 다음에 뒤에 진파도가 어, 몰려올 수 있는 계기를 만드는 그런 케이스 부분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남북경협 삼 차 상승 부분들, 일 차 상승 부분 한번 진행해갖고 눌림목 나왔고 그 다음에 삼 차 상승의 가능성 어, 아주 높다고 봅니다. 구월 달에 지금 보시면 그 러시아 쪽 동방포럼도 지금 또 진행도 예정이죠. 어, 물론 그 외에 글로벌 시장은 이거 하나로 어떻게 보면 상당히 계속적으로 시장에서 불안심리 부분들을 자극할 이유가 요건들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뭐 하반기에 미국 국채 발행이 칠천칠백억 달러 정도에서 작년 대비 육십 퍼센트 이상의 급등 부분들이 나오면서 어, 미국 입장에서는 그거죠. 어, 스치는 국인 어, 우리가 이제 싸움 부분들 할 때 때릴까 말까 눈에서 어, 주먹이 왔다 갔다 했을 때 차라리 맞아버리면 괜찮을 수도 있죠. 아니면 근데 때릴까 말까 때릴까 말까 주먹이 눈앞에서 왔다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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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그때 느끼는 공포감이 사상 최대의 공포감 부분들이 될 수가 있겠죠. 어, 미국은 그걸 그만한 패권 부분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흔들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기존의 이 외부의 변수 부분들, 소음에 어, 우리나라 이 방패막이 좀 더 저는 더 튼튼해지기를 기대를 좀 해보고 있다라는 얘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작년 올해 내내 계속 얘기를 드렸던 거예요. 어, 삼성전자, 에스케이 나쁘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절대적으로 회사가 실적 좋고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아시다시피 오늘 삼 퍼센트 급락이 나왔지만 최근에도 한 삼, 사 퍼센트 급락 부분이 나왔을 때 그때 한번 여러분들 마감 브리핑에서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영업이익률 오십사 퍼센트대 기적, 막 기적 같은 일입니다. 어, 영업이익률이 오십사 퍼센트예요. 제조업이 있을 수도 없고 있는 것도 어떻게 보면 아, 이렇게까지 영업을 잘했나라는 생각 부분들이 들 수밖에 없어요. 그만큼 잘했어요. 인정. 그런데 어, 주가는 항상 보면 선반영이 되고, 근데 일반, 일반 개인 투자자들은 그걸 보고 어, 바이오가 장대 양봉 나오니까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좋다더라 하니까 접근을 하다 보니까 삼성전자 액분을 해서 싸지, 싸졌다는 느낌 부분을 하면서 주변에서 한번 물어보세요. 삼성전자 없으신 분은 아마 없으실 거예요. 제 주변은 다 삼성전자를 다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만큼 대중주가 돼버렸어요.
어, 기관과 외국인들은 매도 부분들을 진행하는데 개인 투자자들은 그 물량 부분들을 다 받고 있죠. 그래서 아, 저쪽은 그 어떻게 보면 매매 순위에서 일 순위가 아니라 한 이 순위, 삼 순위 정도를 일단 하향 추세 부분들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렇게 접근 부분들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다음에 주도주 파동 부분들이 어떻게 될 것인가, 산업적 계속 얘기를 드리고 있죠. 시장이 바뀌고 있어요. 체질이 바뀌고 있어. 변화를 피할 것인가 아니면 변화를 받아서 대응을 할 것인가, 그것은 여러분들의 선택 부분들, 어차피 투자는 여러분들이 모든 결정 부분들을 하기 때문에, 하지만 바뀌고 있는 추세 부분들을 계속적으로 얘기를 좀 드리고 있죠. 바뀌고 있어요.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실적을 못 벌어서가 아닙니다. 그런 측면이 아니에요. 계절이 바뀌었을 때, 그 다음에 시장이 바뀌었을 때 거기에 맞는 옷이 있고 색깔 부분들이 있는 것처럼 색깔이 바뀌고 있다라는 얘기를 좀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 의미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잘 체크를 해주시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 어제 그 카카오톡에서 문의 부분도 주셨던 걸 잠깐 답변을 드리고, 또 개별적으로 어 저쪽 그 어 문의는 저희들은 전화는 조금 지양을 좀 해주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죠. 그래서 카카오톡과 문자는 저희 가온누리 대표 전화번호로 어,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고, 잠깐 장보고 하반기에는 지금 기존에 있는 이슈헌터 두 개 지금 일 호하고 일 호분한테는 정말 죄송합니다. 아, 조금 더디게 진행이 되고 있어요. 삼월 우리가 시작됐죠. 삼월부터 시작돼서 지금 사 개월, 오 개월 정도 되는데, 이 호, 삼 호는 어떻게 잘 마무리가 빠른 시간 내에 한 달, 두 달 안에 마무리가 되는데 일 호는 약간 엇박자가 좀 탔습니다. 그래도 끝까지 어 제가 그 포트는 관리를 해드릴 테니까 그건 걱정하지 마시고, 어 하반기에는 이슈헌터는, 어 이슈헌터는 진행될 가능성은 당분간 없을 것 같습니다. 그것보다는 장보고 일반, 시장의 색깔이 바뀌고 있기 때문에 이슈헌터보다는 장보고 일반과 장보고 프리미엄 부분들을 진행을 한다고 말씀을 좀 드렸는데, 어, 항상 보면 어, 저도 물론 마찬가지예요. 잘 모르는 분야에는 저도 주식 쪽은 이십 년, 이십오 년 이상 발을 담궜기 때문에 어, 이 시장 자체가 저한테는 편한 시장이에요. 근데 잘 모르는 시장에 저도 잘 약간 뭡니까 아웃사이드에서 관망 부분들, 그러니까 이해가 되지 않으면 잘 움직이지 않는 성격이기는 합니다만은, 어, 이 주식 쪽에서는 이제 제가 보기에 그 장보고 이 호, 삼 호 같은 경우는 뭐 지금 두 달, 한두 달 안에 모두 마무리가 됐죠. 마무리가 됐는데, 어, 장보고 프리미엄 같은 경우에는 장보고하고 일반하고 프리미엄 차이는 장보고 일반 대비 프리미엄이 이 목표 예상치 수익률 자체가 두세 배 이상 높게, 예, 보고 있는, 어, 근데 이 종목군들이 여러분들 많이 나올 것 같은데 그렇게 많이 나올 수가 없어요. 어, 어, 근데 이제 어, 이번에 이제 장보고 프리미엄 부분들이 시작을 좀 했죠. 프리미엄 시작했는데 아마 저 종목군 전에 장보고 이 호, 삼 호 마무리됐을 때 포트 수익률 부분들 보시고 나서 이제 뭐 사 호, 오 호 어, 진행하신 분들이 있는데, 어, 장보고 프리미엄 부분들이 또 완료가 돼서 장대 양봉이 보이면 또 종목군 있습니까? 라고 하실 분들이 있으시겠죠. 그렇게 많이 나오지를 않아요. 어, 어, 그 산삼이, 산삼을 매일 캐면 그 산삼의 값어치 부분들이 없겠죠. 그만큼 심사숙고한 종목군들만 선별을 하고 있다라는 얘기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장보고는 어, 그냥 어떤 의미냐면 제가 그냥 장명한 겁니다. 직장인, 뭐 자영업자든 시장 시세 부분들을 잘 보지 못하신 분들 있죠. 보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어, 직장인을 위한 보물창고, 자영업자를 위한 보물창고라고 보시면서 한 종목 저는 집중 부분들을 합니다. 그만큼 근데 종목군 선별 부분들을 제가 어떤 시장 부분 분석할 때도 보면 좀 디테일하게 가지 않습니까? 어, 그렇게 디테일하게 들어가도 시장에서 약간 어, 관점 부분들이 틀릴 수도 있기 때문에 좀 더 많은 디테일 부분하고 그 다음에 시장의 시세 부분들을 그 종목군마다 성격들이 있어요. 호가 움직임이나 이런 부분들을 계속 해가면서 어, 선별을 하는 종목군이다라는 얘기를 좀 드려봤고, 어, 일단은 적립식 투자 아, 부분들, 장보고는 어, 적립식 투자 부분들에서 매매 비중 부분하고 편입 단가의 전후 부분들을 코멘트를 좀 드립니다. 전에 최근 같은 경우에는 뭐, 어, 뭐 여러 종목군들이 있죠. 동진쎄미켐도 있고, 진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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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성티씨도 있고, 오씨아이, 뭐 포스코, 그 다음에 뭐 삼성엔지니어링, 어, 이런 종목군들을 진행합니다. 이와 관련된 내용은 아, 그래서 한 종목 집중 부분들하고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 어, 프리미엄은 오십 퍼센트 이상의 투자 비중 부분들을 권유를 좀 드리고 있어요. 약간 집중하는 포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일 개월에서 육 개월, 이렇게 기간 어차피 장보고 모든 상품 부분들은 기간 제한 두지 않습니다. 기간 제한 부분들 두지 않으니까 어, 그 시간상의 이 투자, 우리가 보면 투자 심리 부분에서 물론 한 달 만에 아니 일주일 만에 수익 부분들을 거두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항상 그렇게 생각을 해요. 어, 빠른 수익률 부분들을 낸다고 하면 저도 좋고 여러분들도 좋겠죠. 어, 근데 어, 우리가 이제 아, 한 달 안에 승부를 봐야 된다고 하게 되면 일단 조바심이 투자 심리 부분도 눈을 가려요. 어, 어떻게 보면 그 장보고도 우리가 처음 시작했을 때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것처럼 분기에 뭐 한두 종목군 정도 어, 이렇게 얘기를 드렸는데, 이렇게 어, 기간에 대해서 내려놓고 보다 보니까 생각보다 빨리 두 달 뭐 이렇게, 이렇게 결정이 되면서 수익률까지 마무리가 돼버리죠. 근데 이걸 우리가 은행이자 일 퍼센트도 안 되는 금액 부분들을 받기 위해서 은행에 가만히 어떻게 보면 복지부동하죠. 어, 그런데 이상하게 주식시장에서 빨간불 파란불만 보면 어떻게 보면 직장인분들 이런 측면에서 편하실 수 있어요. 자영업자들 시세를 너무 예민하게 안 보신 분들은 차라리 마음 심리가 은행 이자 대비 어, 몇 배만 벌면 되지 않을까라는 투자 심리가 좀 편안하게 접근하는데, 이상하게 주식시장 오게 되면 이게 마음이 조급해지죠. 그래서 투자 기한 부분들 제한을 두지 않는 거예요. 어, 그렇게 하다 보면 보너스가 더 빨리 실현 수익 부분들이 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장보고 상품 부분들은 전체적으로 기간 제한 부분들이 없다라는 부분이고, 여기에 대한 자세한 설명 부분들은 홈페이지에 보시면 홈페이지에 보시면 네이버 검색 부분 할 때 이슈맨의 주식 뉴스 공장, 그 다음에 끝에 골뱅이를 넣어 주셔야 돼요. 이슈맨의 주식 뉴스 공장 골뱅이하고 검색을 하시면 저희 홈페이지 홈페이지 주소는 투자 가이드, 투자 가이드 점 모두 점 앳 어, 이쪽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 검색을 이슈맨의 주식 뉴스 공장 골뱅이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제 그 문의 주신 분하고 개인적으로 문자 보내주신 분들 잘 상품 부분에서 어, 이해가 잘 안 나신다는 분이 계셔서 이렇게 답변을 좀 드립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어, 어, 어떻게 보면 그 저희 그 가온누리 한 종목군 선별 부분들 할 때 가온누리 이미지 메이킹 부분들 이미지를 만들고 싶어요. 그냥 허투루 종목군을 추천을 한다는 걸 봐, 허투루 관리를 한다는 그런 이미지를 갖고 싶지 않아요. 제 성격상 되질 않고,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선별을 하고 좀 더 어, 좋은 안정적인 종목군들이 어떤 게 있을까, 접근하기 쉬운 부분들 어떤 게 있을까, 현재 시점에 좋은 타이밍 부분들, 좋은 시장의 흐름에 부합되는 종목군들은 어떤 게 있을까를 어, 계속 선별 부분들을 하는 어, 그런 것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어, 예전에 이제 이 장면 부분을 보고 웃으신 분들 계시더라고요. 직장을 위한 보물창고, 장보고, 장보고라는 인물을 또 제가 개별적으로 좋아합니다. 우리나라 시장 같은 경우에 보면 남과 북, 어, 이게 글로벌 세계사까지 들어가면 아, 우리나라는 참 어기저기 좀 샌드위치 된 경우가들이 많아요. 장보고는 아시다시피 뭐 예전에 중국이라든지 해외 쪽 그 물류 무역 부분들을 통해 가지고 수비적인 그 장 수비적인 형태를 취한 게 아니라 공격적인 형태를 통해서 약간 진출적인 모습들을 좀 보였죠.
어, 지금 시장의 주도주, 어, 남북 경협 관련된 부분들, 어, 그 주변에서 계속 소음 부분들이 하반기 내내 존재를 하고 있죠. 어, 남북 경협이 우리나라 우산이 될 수 있고 활로가 될 수 있다는 얘기를 좀 드렸죠. 장보고처럼 수비적인 그 형태, 변화가 계속 진행이 되고 있는데 수비적으로 변화를 피할 것인가, 아니면 장보고처럼 수비에 연연하지 않고 공격적인 형태 부분들로 세계 시장에 진출할 것인가. 이 판로가 우리나라의 삼십 년, 우리 어떻게 보면 지금 뭐 이십, 삼십 대의 경제생활 부분들이 시작하시는 이 시점의 모든 우리 국민들에게, 대한민국 그 국민들에게 최소 삼십 년의 먹거리 부분들에 움직일 수 있는 변화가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변화에 대응할 것인가, 아니면 변화를 피할 것인가. 이상 팔월 십일 이슈맨의 주식뉴스 공장 마감 브리핑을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주변에 많은 공유 부분들 부탁드리면서 금요일 마감 브리핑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